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가슴 아픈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면 위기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마엘에게 분노한 요하난이 그를 추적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암몬으로 도망가고 요하난은 포로로 잡혀가던 백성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려고 합니다. 바벨론이 총독으로 세운 그다랴를 이스마엘이 죽였기에 그들은 갈대아인을 두려워합니다. 먼저 우리는 본문을 통해 요하난의 추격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하난은 이스마엘의 악행을 전해 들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총독 그다랴를 암살했을 뿐만 아니라 무고한 백성을 학살하고 포로로 사로잡아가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요하난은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악행을 저지른 이스마엘을 그냥 놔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는 불쌍한 백성들도 놔둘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하난은 모든 사람을 데리고 이스마엘을 추격했습니다. 결국 악행을 저지른 이스마엘을 쫓아버리고 모든 백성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불의와 악에 대해 무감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불의와 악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도 불의와 악에 대적하고 의를 이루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을 통해 도망자 이스마엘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요하난과 일행을 보고 암몬으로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암몬이 그들을 책임져 주지 않았습니다. 이스마엘의 최후가 본문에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자신을 신뢰하던 지도자를 배신하고 백성을 포로로 삼은 악인의 표본입니다. 악인의 최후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인생도 도망자의 삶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도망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려운 나날들 또한 보게 됩니다. 요하난의 도움으로 백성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애굽으로 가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바벨론 왕의 은총을 입은 그다랴가 죽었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암몬으로 향하던 사람들이 이제 애굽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백성의 모습은 안쓰러워 보입니다. 평안함을 얻지 못한 채 두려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은혜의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해결되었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관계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삶에는 평안함이 없습니다. 돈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참 평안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가 해결되었다고 참 평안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이 해결된 듯 보일 수 있으나 참 평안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관계가 회복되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날들을 홀로 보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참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외로움으로 가득합니다. 또 세상과 사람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할 뿐입니다.
깊은 회개를 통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은혜의 채우심과 사랑의 채우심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상황과 현실을 보기 이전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먼저 보는 은혜를 주옵소서. 먼저 깊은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채우심과 이끄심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비로 인하여 피해가 있는 지역에 속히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홍수와 태풍으로 큰 피해를 입은 중국과 대만에 빠른 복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라와 국민을 섬기게 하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민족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유치, 유년, 초등 어린 아이들이 성경학교를 통해 받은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남아있는 영아부 성경학교와 청소년부와 청년부 수련회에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탄자니아 조병훈, 허선옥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학교 아이들이 방학을 마치고 이 학기가 시작이 되는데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허리치료로 건강이 회복된 다우디 목사가 전도 목사로 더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정현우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칠월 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미국에서의 선교 훈련 기간 동안 영육간에 강건하며 오고 가는 모든 여정 속에 안전하게 보호하옵소서. 선교 훈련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섬기는 자로 빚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충성된 선교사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안행순 집사님, 위암 수술 후 조직 검사 결과 항암 없이 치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개월간 요양병원에서 완전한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문금숙 권사님, 림프암 판정받으시고 사 주에 한 번씩 이틀간 항암하시는데 깨끗하게 치료받게 하옵소서. 정기섭 집사님, 큰 사고 이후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게 하옵소서. 염점동 집사님, 삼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진행하는데 운동만 잘하면 전립선 암에서 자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끝까지 치료하여 주옵소서. 조국빈 집사님, 검사 결과가 잘 나와서 먹는 항암약도 끊으셨다고 합니다. 시월에 검사 받으시는데 건강을 잘 유지하게 하시고 완치까지 지켜주옵소서. 한양림 권사님, 목 디스크 통증으로 치료받고 계십니다. 속히 통증이 사라져서 건강한 일상을 사는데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최기숙 집사님, 유방암으로 항암 마치고 수술까지 잘 마쳤습니다. 십이월까지 표적 치료하는데 모든 치료의 과정 잘 마치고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민정 이 집사님, 혈액검사 결과 구월 이일에 방사선 치료를 받습니다. 이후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 맡기며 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담도암 수술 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이용림 성도님, 등에 생긴 종양 치료를 위해 항암 중입니다. 부작용 없게 하시고 완치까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권호순 권사님, 계속되는 항암 가운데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셔서 항암 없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인해 주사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부작용 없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외에도 수술과 시술 중에 계신 분들, 회복 중에 계신 분들, 모든 환우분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한 후 개인 기도하겠습니다.